다 들어왔지?
어?
네.
오, 딱 예쁘게 나오네요.
자, 인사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저희 약국에 실습 온 우리 실습 학생들 그리고 어, 우리 약국 근무 약사님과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는 시간인데 주제는 그래도 있어야 되니까 해열제를 주제로 하겠습니다. 아, 뭐가 궁금했어요? 그동안 며칠 근무해봤는데.
어, 열이 왜 나는가? 열이 왜 나는가? 그리고 그게 또 뭐가 잘못된 건가를.
열은 왜 난다고 생각해?
열이요? 또 뭔가 외부 상황, 외부 내가 조금 아프니까 어딘가 아프니까 나는 거 아닐까요?
그럼 열이 좋은 것과 나쁜 것과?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거라고 생각한다?
네. <laughs>
<laughs> 하나 고르지 마요.
자기는?
저도 저도 약사님 설명을 들으니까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수단일 것 같아서 좋은 거 아닐까요?
어. 음, 음, 음. 내 생각에는 열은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옛날, 왜냐면은 옛날에는 해열제, 이 간단한 삼천 원, 사천 원짜리 해열제가 없어 애들 많이 죽었잖아. 그러니까 면역 반응인 건 맞는데 열이라는 건 뭔가를 태우니까 사람도 태워가지고 아이들이 주전날까지 잘 놀다가 저녁에 열이 나면은 아침에. 그래서 옛날에 애를 많이 낳던 이유가 많이 낳아도 몇 명 못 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백 일 잔치도 했고 백 일을
음,
음.
못 넘기는 애들이 많았으니까 열은 우리 어떤 면역 반응이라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 열을 내는 거는 그거는 그런 관점에서는 좋지만 열이 나는 거를 강, 강 건너 불구하듯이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심한 열은 꺼져야 되지만 적당한 열은 우리가 이렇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그러면 아프 뭔가 세균이나 그런 거에 감염이 된 게 아니라 아이들이 밤만 되면 또 열이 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그 성장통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열이라는 것이 많이 나는 것은 사실은 미토콘트리아에서 에이티피, 그러니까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사실 열 반응이잖아요.
네.
음,
사실 죽은 사람만 열이 안 나요.
아,
살아있는 사람은 다 이렇게 따뜻해 이렇게. 그래서 차가우면 수족냉증이라는 질환이. <laughs> 그러니까 열이라는 건 살아있다는 징표인데 그 아이들은 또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열이 없는 애들은 클 수가 없죠. 열이 추동력인데. 그래서 아이들은 성장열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음,
성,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른들보다 약간 열이 좀 높아. 체온이 살짝. 왜냐하면 성장하기 위해서. 그런데 열이라는 것은 기체잖아요. 그래서 어디론가 빠져나가야 돼.
음,
근데 움직이면 빠져나가.
음,
그러니까 애들이 막 뛰어놀 때는 열이 막 빠져나가. 땀도 흘리고. 그러니까 열이 안 나. 근데 밤에 자려고 누우면 열이 고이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그 열이 밤에 자꾸 나는 거야. 열이 갈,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서. 근데 그 열이 기침으로 빠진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낮에는 멀쩡하다가 밤만 되면 기침을 해요. 이러는 경우도 사실은 폐열이라고 해요. 뭐 바이러스나 뭐 세균이나 이런 염증성 질환이 아니라 그냥 우리 몸에 순환을 하다가 막힌 열이 밤에, 그러니까 진단하면 아무것도 안 나와.
아.
근데 밤에 막 열나는 경우는 수분 보충을 해준다거나 뭐 한약으로 뭐 폐를 촉촉하게 해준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 주면 또 좋아지고.
음. 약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열이 나는 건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인 것 같은데, 그럼 어떨 때 약사님은 이제 이 아이가 열이 나면 병원에 가라고 말씀해 드리나요?
음. <laughs> 일단 열은 어, 아이가 성장하는 거에 있어서 당연하게 일어나는 반응인데 애가 너무 힘들어할 때, 뭔가 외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가 넘어져야 일어날 수 있다고 해서 애가 넘어져도 손 잡아주지 말라고 하는데 애가 구렁텅이에 빠졌는데도 <laughs> 손을 안 잡아주면은 큰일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봐서 애가 이게 이겨낼 수 있을 정도면은 이제 뭐 몸을 좀 닦아주거나 수분 보충을 해주거나 해서 애, 이렇게 좀 동력을 주지만 너무 고열이어가지고 <laughs> 사십 도 넘고 이러면 이제는 엄마 혼자 할 수 있지 않으니까 그때는 병원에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음,
또 미열이 너무 오래 지속될 때, 너무 오래 지속돼도 혹시 몸에 무슨 이상이 있나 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열날 때마다 병원에 <laughs> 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열은 너무나 필수적으로.
음,
저희 그 약국에서는 여기 챔프 있잖아요.
음.
이 챔프 두 가지가 제일 많이, 네, 가장 많이 찾으시던데 이 어떤 작용이, 네.
가장 많이 팔리죠. 이 차이는 우리 강 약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저보다 훨씬 대면 업무를 잘하시고 많이 하시니까.
보통 근데 챔프 시럽 자체가 예방접종을 맞으면 병원에서 이거 사다가 집에 쟁여두세요 하고 이미 말을 해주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쪽지 처방이 오는 거죠.
찾으러 오시는 것 같고요.
어,
아,
예방접종 후에 쪽지에다가 이거 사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권해드려요.
네.
의사 선생님이 이제 좀 이걸 안 주면 불안하신가 봐.
그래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이라고 타이레놀로 유명한 성분인데 이거랑 뭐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 차로 쓰고 애기들한테, 그리고 이걸로 안 듣는 경우에 이제 교차 복용이나 아니면 다른 계열로 이 챔프 시럽 빨간색 혹은 이제 덱시부프로펜, 맥시부펜을 주고.
음,
처방하고 있고요. 근데 얘가 어쨌든 한 포로 포장돼 있어서 상비약으로, 상비약으로 갖고 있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어, 어.
왜냐면 이거는 사실 한번 까면은 삼 개월 이내에 다 써야 되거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식품 하는 집은 이게 낫고.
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한 포로 돼 있어서 그냥 먹고 놔두면 되니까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근데 이게 또 보면 뒷면에 보면 이제 연령이랑 연령이랑 무게, 몸무게에 따라서 이제 권장 용량이 나와 있는데 근데 여기에 한 포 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만약에 반포 정도 먹으면 언제까지 그거를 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팔 때 항상 약병을 같이 드려요. 그래서 약병에다 일단 이걸 다 덜으시고 필요한 만큼 따라 드시라고 말해요.
아, 음,
근데 이거 한번 까면은 한 달 정도는 보관 가능하거든요.
냉장, 그럼 냉장 보관, 냉장 안 해도?
냉장 안 하셔도.
어, 이건 굳이 냉장 안 해도 돼요.
아세트아미노펜은 원래 냉장하면 안 돼요.
어, 네.
네네.
어,
음,
어, 냉장고에 오히려 균이 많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냉장 보관 하라고 되어 있는 항생제 시럽 같은 경우, 경우만 냉장고에 넣고 이런 건 실온 보관을 해주세요.
네.
어.
그러면은 그 이부프로펜하고 아세트아미노펜 두 개 다 달라고 했을 때 복약지도 해봤어요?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먹이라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해봤는데, 그, 약사님이 추천해 주시는 거나 혹은 그 인터넷에 논문 같은 것도 한번 찾아봐 보긴 했는데, 이제 이 두 개를 한 번에 먹이는 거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교차 복용하라고 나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얘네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는 복용 주기가 네 시간에 한 번이니까, 혹시 네 시간을 먹이는 와중에 얘가 열이 안 떨어진다 싶으면은 아세트아미노펜 먹인 후 두 시간 이후에 이부프로펜을 먹여라 라고 나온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교차 복용을 꼭 해야 된다고는 복약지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음,
어,
그 아세트아미노펜을 먹고 이제 엄마가 원하는 만큼의 열이 안 떨어지더라도 미열인 상태가 지속이 되더라도 아이가 좀 견디는 것 같으면 웬만하면은 해열제 사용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음,
왜냐면은 서두에도 말했지만 면역 반응이라서 열이 좀 나야 빨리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죽고, 그리고 열이 날 때 꼭 해열제만 방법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애를 셋을 키웠는데 저는 이제 애가 열이 나면 일단 처음에는 무엇을 했냐면 족탕을 해줬어요.
음,
이게 뭐냐면 어른들은 전기장판에 지지면서 땀을 살짝 내주잖아요. 근데 애들은 그걸 못해.
네.
아,
그러니까 세숫대야에다가 물을 좀 팔팔 끓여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발을 담그잖아요. 그러면은 발만 뜨거워져도 온몸에 순환이 돼요.
음,
그러면서 땀이 살짝 나면서 열이 잘 빠져나가는 조건이 되고, 그리고 이제 열이 나면 아이들은 위가 작잖아요. 어른들처럼 이렇게 크고 깊지가 않으니까 토하게 돼 있어요.
아,
열이 위로 가지 밑으로는 안 가잖아요.
그쵸.
애들이 열을 그러면 열이 나면 토해요. 열 때문에 토하게 돼 있어요. 그냥 뭐 위장병이 있어서가 아니라 애들은 신체 구조가 약.
네네.
그래서 그럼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애가 열이 나면은 집에 동치미 국물 있으면은 동치미 국물로 수분 공급을 해줬어요.
전해질.
네.
아,
음,
동치미에는 유산균도 있고 소금도 있고 효소도 있고 그리고 배추나 파, 마늘에 들어있는 항산화제도 풍부해서 되게 애한테 그 수액 같은 역할을 해요.
어,
그 병원에 입원하면은 왜 그 포도당이나 생리식염 맞춰주는 것처럼 그래서
네.
네네.
몸이 탈수되지 않게 도와주는데 그게 없다. 네, 그러면 어, 포카리 스웨트 있잖아요.
네.
그런 이온 음료. 그것도 좀 공급을 해서 열로 인해서 빠져나가는 수분을 공급을 해주는 게 사실은 해열제보다 훨씬 중요해요.
음,
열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사실은 이 탈수하지 않게 아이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음,
그게 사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또 포카리스웨트도 없다. 뭐 이제 뭐 어디 펜션에 가서 애가 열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설탕하고 소금하고 끓인 물을 섞어요.
어,
그러면 소금이 엔에이씨엘, 포도, 어, 설탕이 포도당. 그러면은 병원에서 맞는 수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수시로 먹게 하는 거죠.
아,
음,
그러면 열이 나더라도 아이들이 잘 견뎌요. 그 해열제는 최소로 줄이는 거예요.
음.
근데 어떤 엄마들은 이래요. 그 책으로 공부한 엄마들은 책에 삼십팔 점 오 도만 넘으면 해열제를 써라 해가지고 아기를 그런 걸 해, 해줄 생각을 모르니까요. 몰라서 못하는 거죠. 안 해주고 계속 체온계로 열만 재고 있다가 삼십팔 도
아,
해열제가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건 아니에요.
음.
음,
약이라는 것은 반드시 부작용이 있잖아요. 혹시 이 아세트아미노펜의 부작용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쵸. 네.
음.
공부해보니까 아세트아미노펜은 이제 좀 최대 용량으로 이제 하루에 여섯 번씩 예, 먹는 게 최대 용량을 하는데 그거를 연속 삼 일 이상 먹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이제.
음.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간독성이 있는 약물이라서 음주 후 전후로도 먹으면 안 되는 약이고.
애기가 술 먹을 일은 없잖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어른의 경우에 있어서 이제
<laughs> 애기들도 간이 있잖아, 근데.
음.
그쵸, 애기도 간이
그러니까 애들도
그쵸.
있으니까.
간 손상을 받을 수 있어요.
간이 있으니까.
<laughs> 술은 안 먹지만
<laughs>
<laughs>
그쵸.
간이
간은
간이 있으니까.
있으니까 애들도
네,
있으니까.
간 손상을 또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애기들이 먹는 거에 은근 알코올이 많아요.
그쵸. 어.
주스에도 당알코올에서 조금씩 다 들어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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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쵸.
그래서 해열제 남용으로 혹시 간 수치가 폐, 간 수치가
어,
아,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조심해요. 그리고 이거 이부프로펜의 혹시 부작용 공부하셨어요?
아, 이부프로펜 같은 경우는 <laughs> 어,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이 <laughs> 약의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 이부프로펜이 막는 애들이 있는데 어, 열이 나게 하는 성분을 막기도 하지만 동시에 위 점막을 생성하는 친구들을 막기도 해요.
오, <laughs> 아이 컨택?
그래서 어, 이부프로펜을 먹으면 열도 떨어지지만 동시에 위점막 생성이 잘 안 돼서 어, 소화불량이라던가 이제 위궤양이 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죠. 이게 이거는 이제 어른들이 진통제 많이 먹으면 속 아픈 거. 근데
네.
네,
사실 막 속 아플 정도로 엄마들이 먹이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이부프로펜의 부작용을 약국에서 임상으로 뭘 많이 경험하냐면
네.
네.
열이 나서 이런 이부프로펜을 애를 막 열을 떨어뜨렸더니 기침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음.
음,
호흡기 쪽. 왜 그러냐면은 이게 기전이 조금 어렵긴 한데 이게 프로스타그란딘 차단하잖아요.
네네.
근데 프로스타그란딘이 류코트리엔이랑 같은 에이코사이노이드인 건 아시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어쨌든 같은 계열사에 프로스타그란딘도 있고 류코트리엔도 있는데 얘가 프로스타그란딘을 차단하다 보니까 그 물질들이 류코트리엔 쪽으로 몰려요.
<laughs>
그럼 이 류코트리엔이 많은 쪽이 기관지 쪽이거든요.
음,
그래서 기관지를 수축시켜버리면 기침으로.
네.
음,
그래서 열은 떨어졌는데 아이들이 천식이나 폐렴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해열제는 정말 최소화해야 돼요.
음.
근데 많은 엄마들이 해열제를 너무 맹신하고 해열제를 막 먹이, 막 무분별하게 먹이다 보니까 어, 면역력은 떨어지고 또 간혹 아주 아주 어, 운이 없게 간 수치가 올라가기도 하고 또 천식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음.
해열제의 남용은 정말 중요해야 되고, 이 방송을 보시는 엄마들은 열이 났을 때 해열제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더 중요한 게 뭐라고?
네. 수분 수분 보충.
그렇죠. 탈수하지 않게 몸에 물을 보충해 주는데 그냥 물은 다 빠져나가요.
그렇죠.
그냥 그 병원에 가서 주 수액도 그냥 물이 아니잖아요. 에이치투오가 아니고 거기에 용질이라는 게 있잖아요. 설탕이나 소금. 그런 것을 같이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또 뭐 궁금한 거 없었어요?
어.
어, 얘기를 듣다가 궁금해진 건데, 혹시나 그러면 이렇게 해열제를 먹이고 나서도 열이 안 떨어지면은 기다리는 게 맞는 건가요?
음, 음, 음. 그렇죠. 좀 기다려.
아,
애가 막 경기를 하거나 이런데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되고 해열제 먹이고 수분 공급하고, 그리고 그 방 안에 공기도 엄마들이 얼음찜질 해줄까요?
아,
뭐 옷을 벗겨놓을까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균형이 중요해요. 삼십육 점 오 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너무나 춥게 해버리잖아요. 열이 펄펄 끓는다고 이렇게 찬 걸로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혈관들이 모공이 다 수축을 해버려요.
네.
그럼 열이 갇혀버려요.
음,
그래서 그 열이 폐렴으로 될 수도 있고 어, 다른 곳으로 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해서 또 뭐 땀을 내야 된다고 하면서 애기를 막 너무 따뜻하게 하면 애가 <laughs> 실신을 해버려요. 이렇게 애기들이 기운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을 놓을 수가 있고 이완이 돼버려요.
음.
예, 그래서 춥지도 덥지도 않게 이 아이의 컨디션을 보면서 추워? 너무 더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편안한 상태를 해주는 게 정답이에요. 그 아이가 편안하게 해주는 게 정답이지 뭐, 뭐 이럴 때는 온찜질, 이럴 때는 내 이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어, 삼십육 점 오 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 그리고, 어, 아주 독감이라든가 뭐 어떤 세균성이 들어오고 이러면은 전쟁이 하루에 안 끝나요.
그렇죠.
그래서 열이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지속적으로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을 해요.
아,
근데 그 과정에서 엄마가 죽는 거예요. 막 이 아이 밤에 어 불안.
불안하고.
그러니까 두려움이 약물 남용을 일으키는 거예요.
아,
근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동네 약국에 우리 같은 친절한 약사들이 <laughs> 물어보면 다 알려주는데, 사실 그러면 이제 이런 댓글들이 달려요. 우리 약국, 우리 동네 약국 약사님 안 알려주던데요? 안 물어봤잖아요.
음.
물어보셔야 돼요. 왜, 왜냐면 그 많은 사람들한테 이 많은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한 매뉴얼대로 하지만 물어보면 적극적으로 얘기해주고 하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동네 약국 문도 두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보통 약이라는 게 항상 이제 식사 전후를 또 많이 나누잖아요. 그럼 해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제 먹는 게 가장
해열제는 이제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시럽으로 나오잖아요.
좋을까요?
달달해요.
네.
식사와 크게 상관없어요.
그래요.
<laughs> 그리고, 예, 근데 그리고 어른들 약도 이제 식후 삼십 분 없어졌거든요.
그냥 아무 때나 열 나면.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어, 작년인가 재작년에 없어졌죠. 없어졌어요.
어,
<laughs> 식후 삼십 분이 의미가 없다.
어,
아,
저는 사실 그게 재밌었어요. 왜냐면 한국만 있어요.
한국만 있잖아. 어, 어.
왜냐면 외국에서
어. 독일 약사님은
아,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본 사람이
없잖아.
어,
없었는데 한국 오니까 밥에 밥 언제 먹어요?
어, 사실 중요하지가 않다 해가지고 없어졌어.
아.
어, 처음 알았.
아, 그리고 이제 보통 아이들이 이제 소화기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약을 먹으면 토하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우리 아이가 해열제를 먹고 토했으면은 이걸 다시 먹여도 될까요?
어, 우리 강 약사님께서 가장 많은 질문. <laughs> 전화 맨날 질문 오잖아요.
맞아요. 전화 진짜 자주 오는데 저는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후에 토했으면 그냥 먹이지 말라고 하고 먹으면서 우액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네, 네.
아,
그런 경우는 그냥 먹이라고 합니다.
아,
왜냐면 식도 이렇게 우액할 때 식도를 손상, 위산이 같이 올라와서 식도가 손상을 받을 수 있는데 또 약을 주면은 자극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진정시키는 게.
네.
그리고 이제 또 언제 토했냐에 따라서 약이 흡수됐을까 안 됐을까 그것도.
위장관 흡수 자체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면 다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음. 또 요즘에는 또 건강기능식품도 대체로 많이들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그래서 어머니들이 애가 아프, 아파서 이제 해열제도 먹이는데 또 홍삼도 같이 먹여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laughs> 질문 좀.
아, 아 근데 맞아요. 보통 감기 걸리면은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해서 그 감기약 먹는 동안에 이제 홍삼, 도라지 이런 거를 같이 먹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홍삼은 열이 있을 때는 잠깐 안 드시는 게 좋아.
네.
그러니까
음,
아,
우리 아이가 자꾸 감기에 걸린다, 그래가지고 감기가 안 걸렸으면 좋겠다 해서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홍삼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아이 봐야 돼요.
음,
홍삼이 모든 아이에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특히 요즘 아이들은 열이 좀 많다 보니까 오히려 열을 꺼줘야 되는데 홍삼은 좀 열을 좀 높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반드시 홍삼은 정말 상, 상담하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감기 자체는 열 반응이기 때문에 홍삼이 안 맞아요. 대신에 이제 저희는 애가 너무 체력이 떨어진다.
아,
그러면 야, 저희 약국에는 이제 오히려 미네랄, 약간 이렇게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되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막 이렇게 들어있는 애들용 미네랄 제품이 있어요.
음,
아,
그런 것도 좀 드리고 또 뭐 유산균 같은 거, 유산균을 드리기보다는 유산균의 생성 물질이 또 있어요. 그게 몸속에 바이러스나 세균을 빨리빨리 이렇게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응용해드리고 또 뭐 많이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또 이제 어 한약? 한약 성분의 어, 것들도 좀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몸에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세포가 지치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서 그런 것도 좀 많이 권해서 빨리 아이가 유치원에 갈 수 있도록.
음.
<laughs> 그래, 엄마도 사니까 <laughs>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리고 아까 드렸던 질문이랑 약간 비슷한 양상의 질문을 하고 싶은데요.
음.
어, 혹시나 아이가 설사를 하면은 시럽제를 먹여도 되냐고 묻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먹여도 될까요?
음. 어. 약이라는 것은 얻는 게 맞냐, 잃는 게 맞냐, 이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아,
음,
약이 꼭 그, 우리 가끔 약 공부하시다 보면 부작용이 주작용으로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네네.
약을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기보다 이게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될까, 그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이 아이가 설사를 하면서 탈수가 됐는데 열이 오른다 그러면 해열제 써야죠.
음,
저는
아, 아, 그렇죠.
열부터 꺼야죠. 불은 끄고 봐야죠. 예, 예.
<laughs>
그런데 만약에 설사가 이제 심하지 않고 열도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이제 수분 공급만 해줘도 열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정답은 없고요. 상태, 아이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런 시, 냉, 열냉각 시트도 판매를 하잖아요. 이런 거는 또 어떤 작용을 통해서 열을 낮추는 건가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가 물 수건에서 올려주셨잖아요. 그거 조금 편하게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아,
이거 열 나면은 이제 좀 땀이 날 거 아니에요. 그거 흡수하면서 이제 열 안에 시원하게 해주는 그냥 말
아,
음,
그대로 쿨링 시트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열이라는 건 위로 오르잖아요.
네.
오르면 여기가 전두엽이 톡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게 이쪽으로 열이 몰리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시원하게 해주면 열이 좀 빨리 꺼지는 효과도
음, 꺼진.
음,
있고요. 근데 이게 너무 어린아이한테 오래 붙여놓으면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음, 접착제.
접촉성 피부염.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아깝다고 하나 붙이고 막 하루 종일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자주 <laughs> 교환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근데 혹시 이거 공부하셨어요? 덱시부프로펜하고 이 부루펜 차이는 혹시 뭔지?
아, 저는 오자마자 우리 강 약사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어, 사실 이부프로펜이랑 덱시부프로펜 모두 동일한 이부프로펜이라고 할 수 있지만 덱시부프로펜은 어, 효과를 내는 이부프로펜이 모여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같은 용량이라면 얘가 조금 더 효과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제대로 설명하고 계신가요?
네, 뭐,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좀 전, 좀 더 전문적으로 있어 보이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부프로펜이 화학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효과가 있는 건데, 그래서 이 부분 쪽 떼어내고 이 부분만 모아놓은 거예요.
예. 예. 필요 없는 거는 버리고 필요한 것만 모아놨다.
네.
그렇게
네, 그래서
아,
생각하면.
용량을 반절로 쓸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이 적죠.
예, 예, 예. 그래서 요즘 의사 소아과 선생님들은 맥시부펜을 훨씬 선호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아.
처방이 이게 훨씬 많이 나와요. 내가 질문할까요? <laughs>
<laughs> 아니요.
아이고서, 아이고서.
오늘 어때요?
<laughs>
토크 해보니까 어때요?
어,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말하는 게 저희로서는 쉽지는 않은 일이고 어색하긴 하지만, 어, 이렇게 새롭게 소통할 수 있다는 방법을 우리 이지향 약사님 덕분에 알게 되어서 아, 지금 너무 사실 행복하기도 합니다.
<laughs>
한편으로는.
어, 아우,
<laughs>
어, 이렇게 많으니까 너무 부담되는데 그 다음 차례가 지금. 아, 저도 뭐 제가 블로그를 쓰면서 공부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 이외에도 원래 이지향 약사님께서 되게 건강기능 보조식품 쪽으로도 엄청 유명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부가적인 정보도 되게 자세하게 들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독일에서 오신 강 약사님 여기 카메라 출연 안 하려고 끝까지 뺐었는데 <laughs> 막상 해보니까 <laughs> 어려운, 어려운 분 모신 거예요.
그런가 보다.
그렇죠.
그쵸.
안 하려고 했는데 막까, 막판까지 섭외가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섭외, 섭외 아주 쉬웠어. <laughs>
저희는 점심만 사주면 바로.
네, 어, 이렇게 우리 약국에 공부하러 온 약대생 미래의 건강한 약사님들과 같이 공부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재밌게 촬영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그거 안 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보고 싶다고 네가 해봐. 네가 해, 네가.
네. 아, 여러분 그리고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laughs>